부릉부릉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댕댕댕당. 우와, 시우가 부릉부릉. 시은이도 부릉부릉.
똑바로 서봐, 시후도 똑바로 서봐. 봐. 시후 똑바로 서봐. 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여기 봐야지.
아, 빵빵.
시우랑 시우랑 여기도 봐.
시은아.
시은이랑 시우 여기.
시은아. 오. 오. 재밌어, 시우야.
봐봐, 시은이 여기 봐봐.
오. 오, 오, 오.
시은아.
<clears throat> 빵빵, 빵빵, 빵빵.
벌써 끝났다. 에이, 부릉부릉.
아, 딱 1분이네요.
진짜 딱이다. 시은아, 그냥 타.
또 한 장.
여기서 그냥 타 있어. 그거 너 좋아하잖아.
Press start. Hold tight, here we go.
여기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엄마. 잘한다. 빵빵.
시은이 봐봐. 시은아.
시은아, 빵빵. 시우야, 시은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시우야, 시우야. 정시후. 정시후. 우. 시은아. 이야, 으아.
시은아.
정시후. 똑바로 해야지, 똑바로, 똑바로.
시은이 봐봐.
그렇지. 어우, 잘한다.
시은아 아빠 봐봐. 시은아 아빠 봐봐.
뭐하니? 아, 뭐하니? 시우야. 똑바로 서봐. 빵빵. 빠빠.
Have another ride soon.
우, 다 했다. 다른 것도 타볼까?
진짜 타볼까?